안녕하세요. 벌써 수요일 이번 주 예상 마번을 선정하려다 문득 지난 일요일 칠경주 코리아 스프린터 경주가 생각나서 여러분은 잘하셨나 하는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영상을 올려봅니다. 저의 마번과 경주 결과 그리고 경주 영상까지 봐보시죠. 부산 일삼사 그리고 서울 일삼사오 경주도 제 마번으로 오육복주하셨다면 나쁘진 않았으리라 봅니다. 이 마번을 우찌 조합을 한다냐? 크크 육복조함 되죠. 쉽게 가덜 말고 안전하게 가소이.
그리고 팔 번마 마이티고 이제 출발대 진입 두 마리 남겨두고 있습니다. 아침 동자와 빈체로 카발로. 자, 아침 동자가 들어서고 대한민국 대표 단거리마 빈체로 카발로 마지막으로 출발대 들어서고 있습니다. 이제 잠시 후에 출발합니다. 칠십 초 후에 승부가 가려집니다. 제팔 회 코리아 스프린트 출발했습니다. 초반 한가운데서 셀프 임프루브먼트, 홍콩말 셀프 임프루브먼트가 먼저 선두로 치고 나옵니다. 슈퍼 피니쉬도 바깥쪽에서 대한민국 경주마 슈퍼 피니쉬가 바깥쪽에서 안쪽 질러 들어오면서 선두로 부상하고 그 뒤에 마이티 네오 안쪽 이 위로 따라갑니다. 삼 위는 홍콩말 셀프 임프루브먼트, 이렇게 세 마리가 삼각 편태를 형성하면서 선두권 형성하고 있고 바깥쪽에는 치카파 일곱 말 치카파가 사 위까지 따라붙고 있습니다. 안쪽에 블랙머스크 그리고 선라이즈 호크가 오 위로 추격합니다. 삼 코너 돌아서 사 코너 계속해서 선두는 슈퍼 피니쉬, 계속해서 선두 끌고 갑니다. 대한민국 슈퍼 피니쉬와 홍콩에서 온 셀프 임프루브먼트 바깥쪽, 그러나 안쪽 공간에서 치카파 다케유타카 기수가 기승한 치카파가 안쪽 공간 공략을 시작합니다. 그러나 바깥쪽에 십일 번마 슈퍼 피니쉬 만만치 않고 홍콩말 셀프 임프루브먼트 계속해서 버티고 있습니다. 일본과 홍콩 두 마리의 대결, 안쪽에, 안쪽에서 치카파가 근소하게 앞섭니다만 바깥쪽에 셀프 임프루브먼트 홍콩말 차우기수, 그러나 안쪽에 다케유타카 기수가 버티는 치카파가 근소하게 앞섭니다만 홍콩말 셀프 임프루브먼트 제팔 회 코리아 스프린트 단독 선두, 홍콩말 셀프 임프루브먼트 결승선을 가장 먼저 통과했습니다. 이 위는 일본말 치카파. 슈퍼자키로 제일 회 코리아 스프린트를 제패했던 홍콩말이 이번 제팔 회 코리아 스프린트 다시 한번 홍콩 강자를 입증하면서 셀프 임프루브먼트 단독 선두 결승선을 통과해 나갑니다. 그 뒤를 치카파, 그리고 대한민국 경주마 십일 번마 슈퍼 피니쉬와 삼 번마 블랙머스크가 삼
보시니까 어떠세요? 이제 이번 주 경마 예상을 준비하려고 하는데요. 이번 주도 여러분에게 좋은 마번 올려드려야 할 텐데 잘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암튼 건강한 나날 되시고요. 마요일에 뵙겠습니다.